한지민 배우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욘더에서 차이유 역할을 맡은 배우 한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이렇게 소중한 시간 저희 작품 보러 걸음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관객분들과 마주하고 얘기한 지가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굉장히 떨리고 저 역시도 욘더가 완성된 어, 부분을 오늘 처음 봤거든요.
음.
어, 가- 작품을 한 배우이기도 하지만 진짜 온전히 관객으로서 집중해서 본 시간이 됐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과연 어떻게 보셨는지 너무 궁금하고 작품을 보고 난 직후에 바로 이렇게 관객분들과 대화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정말 너무 소중하고 감사해서 여러분들께서도 돌아가실 때 어, 즐겁고 행복한 추억으로 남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같이 재밌게 즐겨봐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지민 배우님께.
일단 감독님 시나리오 자체가 원래 욘더뿐만이 아니라 다른 시나리오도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대사가 있는데 어떤 배우가 이 역할을 할지 모르는데 감정 질문을 이렇게 강요하듯이 잘 넣지 않으신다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욘더라는 공간 자체가 저도 재현의 감정처럼 너무 물음표가 많았어요. 읽으면서도 이 욘더라는 공간이 실재하는 건가?
음.
아니면 이유가 진짜 어, 그 공간에 살아있는 느낌의 인물인 건가?
음, 여야 되나? 네.
이런 궁금증이 너무 많아서 일단 빨리 감독님을 만나 뵙고 싶었었어요. 근데 되게 신기하게 그 하균 선배님 캐스팅 기사를 바로 보자마자 다음날 연락을 받은 거예요. 근데 워낙 제 주변에 이준익 감독님과 같이 작품을 했던 모든 대부분의 배우가 아니라 모든 배우분들이 다 그 현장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진짜 이런 작업 현장이 있을 수 없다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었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게 책으로 느껴지는 매력도도 있었지만 감독님을 빨리 만나서 얘기를 듣고 싶은 마음이 일단 컸었고요. 그래서 만나 뵈러 갔는데 어, 뭔가 이렇게 강요하듯이 거침없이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뭔가, 뭔가 감독님도 열려있고 감독님도 어, 질문도 해주시고 뭔가 그런 대화를 화장실 갈 틈도 없이 너무 몇 시간을 길게 했었어요. 그래서 아, 뭔가 함께 만들어가는 느낌이 있을 수 있겠구나.
네.
그리고 내가 지금 물음표가 굉장히 많지만 그래도 음, 감독님이랑 하는 작업이 굉장히 든든할 것 같다라는 두려움보다는 그 든든할 것 같다라는 그 기대감이 훨씬 컸었어요. 그래서 음, 작품 현장에서도 연기할 때도 감독님께서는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시는 거예요. 감독님이 쓰신 시나리오시지만, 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해보니까 이건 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이러한 것들을 계속 연구하시는 모습에 어, 저는 그냥 같이 막 따라가기 바빴던 것 같고요.
네.
예, 어, 전 이유 같은 경우는 사실 음, 일찍 일부에서 생을 마감하고 욘더의 세상에 굉장히 오래 있었어서 다른 배우분들이 어떻게 연기하는지 되게 궁금하고 어떻게 나올까 그랬는데 오늘 정말 막 이렇게 숨도 못 쉬면서 예, 보게 됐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네.
저도 본 것 같아요. 욘더에 꼭 가고 싶다면 하, 아마 한지민 배우가 연기한 이유라는 캐릭터가 있는 그 공간만으로도 되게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저는 좀 들더라고요, 보면서.
음, 소문대로 소문 어, 듣고 나서 예상했던 것보다 더 이상으로 어, 감독님 현장은 음, 배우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다 감독님과 작업한다는 것 자체로도 행복에 너무 젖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모두가 종...
야, 이런 상투적인 말은 안 하는 거야.
아니 이건 진짜예요. 그래서 제가 예...
시간 아까워, 시간 아까워.
<laughs> 아니 예를 들면 연출부는 감독님 옆에서 계속 작업을 하는 부서 이제 친구들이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같이 얘기하다가 어 뭐 샛별아 뭐 재밌지? 감독이랑 현장하는 거 너무 좋지?
음.
라고 물어봤더니 언니 저는 제가 막 짜증나고 힘들고 스트레스 받으면 잠깐만 감독님이랑 얘기를 딱 한 이삼십 분 하면 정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아 모두가 이렇게 그냥 하나인 현장은 진짜 오랜만이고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진짜 음 그리고 감독님께서는 항상 어 direction 주실 때도 그리고 이야기 나눌 때도 몸소 막 엄청 뛰어다니세요, 현장에서. 그래서 저희 이제 배우 가까이 오셔서 얘기해 주시려고 어 정말 바삐 뛰어다니시고 음 이렇게 direction 주실 때도 어 뭔가 좀 섬세하게 어 배우의 연기가 틀렸다가 아니라 이렇게 좀 제안해 주실 때도 음 굉장히 배려 있게 말씀해 주시는 거라는 걸 되게 많이 느껴서 진짜 너무 행복하고 막 음악 틀어놓고 막 즐겁게 일을 하다가 딱 어, 액션 하는 순간 정말 모두가 하나로 몰입감이 엄청난 현장이구나라는 걸 느껴서 이래서 모든 배우분들이 다시 꼭 작업하고 싶어하는 감독님이구나.
음.
이거 진짜 입 바른 소리가 아니에요. 제가 다른 데서 이러지 않아요, 감독님.
네.
<laughs> 정말로 그랬던 현장이었고요. 먹을 것도 진짜 많이 스태프분들이 만들어주셔서 네네.
아, 네. 역시 먹을 거였군요, 감독님. 현장 행복한.
우선 이렇게 뽑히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일단은 뭐지? 너무 팬이어서 한번 손하트 한 번만 같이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원격 손하트 감사합니다. 네.
사실 제가 어렸을 때 옥탑방 왕세자에서 한지민 배우님을 처음 뵙고 정말 큰 팬이 돼가지고 지금까지 여- 어, 많은 작품들을 찾아보고 있는데요. 눈이 부시게나 아는 와이프 같이 이렇게 좋은 작품을 잘 고르시는데 이렇게 작품을 고르는 기준이 무엇인지 엄청 궁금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우리 한지민 배우님께서 작품을 선택하신 기준.
사실 매번 작품 선택할 때마다 조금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긴 해요. 그때 저의 뭐 심정이라든지 아니면 뭐 주변 환경 같은 거, 요즘 들어서 뭐 팬데믹 시대이기도 하고 또 그때 유행하는 또 시리즈물들이 있고, 근데 변하지 않는 거 가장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과연 책이 전달하고자 하는 큰 이야기가 무엇인지가 가장 중요하고, 그 안에 캐릭터, 제가 만든 캐릭터가 어떻게 쓰여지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 이번 책 같은 경우는 사실 나이가 들수록 정말 이렇게 뭔가 죽음을 맞이하는 일들이 굉장히 잦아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많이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죽는 것이 가장 편안한 것일까에 대해서 좀 많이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인데, 그래서 이 작품 더 끌렸었던 것 같아요. 어, 정말 재현이의 심정처럼 끊임없이 저 역시도 저에게 질문을 하면서 연기를 하고 이, 어, 계속 시나리오를 보면서 음, 삶과 죽음 그리고 어, 영원한 행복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게 돼서 이 작품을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일, 이, 삼 부보다 더 강한 하균신의 전막 연기를 <laughs> 따라가시다 보면 사실 정말 모든 화가 재현의 감정으로 이렇게 따라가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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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현이 혼란스러우면 저도 혼란스럽고, 그러니까 보는 입장에서 이렇게 재현이의 반응을 잘 따라가 보신다면 어, 이 욘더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굉장히 좀 가볍지 않고 묵직하게 이렇게 다가오시리라고 믿어요.
음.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감독님, 예, 박수 한번 주세요.